털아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이번에 구 점 칠 패치에서 과잉성장룬과 철거룬이 버프를 받았어요. 그렇다면 체력만 올려도 세지는, 체력을 엄청나게 올릴 수 있는 체력 초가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에 착취손, 철거, 뼈방패, 과잉성장, 만원선 팔찌, 깨달음, 그리고 이렇게 해줄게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체력하면 초가스예요. 초가스가 궁에 체력 개수가 있어. 이게 고정댐이잖아. 게다가 E는 적 최대 체력이라 제 개수랑 상관이 없고요. 이 고정댐이 쭉쭉 올라서 나중에는 원빵 띄웁니다. 체력템만 둘둘 둘러도 각오에 키고 원딜 물면 원딜 사라지는 마법. 자, 제 상대는 어딨냐? 여기 있습니다. 탑 헤카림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제가 저번에 해봤는데 진짜 좋긴 좋아요.
방불한 꼬맹이 같은.
근데 초가스도 나름 세거든, 나름? 어, 이거 착취 이렇게 먹이면서 E 하면은 생각보다 아프거든요. 벌써 피 저렇죠? 이 데미지랑 착취랑 같이 터질 때가 진짜 아파. 그리고 나는 미니언 먹으면 체력 차가지고 어느 정도 딜교 개발라놨습니다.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딜교 발랐네. 응, 아니야. 정복자 오 스택 싸우면 안 싸워져. 허이짜! 아, 까비. 까비. 덤비던지. 덤비던지. 부패무락 없는 놈아.
웬만한 건 다 견뎌내지. 죽음만 빼고.
어, 난 또 미니언 먹으면 체력 많아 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편하네요, 편하네.
더블 킬.
나이스. 그리고 이선만 할 겁니다. 왜냐면은 공템 뭐 주문력템을 하나도 안 갈 거라서 그냥 이선만 하고 데미지 올릴 거예요. 촤, 촤, 촤. 너무 쉽잖아. 일 코어 정당한 영광 가야겠다. 만 너무 딸려. 촤.
우리 신사답게 싸웁시다.
지기현. 지기현. <laughs> 왜 대놓고 집을 가세요? 마이? 음, 이게 뭐지? 갱은 아니지 이거. 그냥 커버 봐준 거지, 커버.
차 한잔 하실 분?
갑자기 투탑이라고?
<laughs> 투탑인데요? <laughs> 아, 와서 라인 밀어주고 가는 건가 봐. 어? 또 대놓고 가시네? 즉이연. <laughs> 집 좀 대놓고 가지 마. 안 끊을 수가 없네. 궁 써야 되는데. 궁 쓰고 집 가고 싶은데. 어, 궁 쓰고 가자. 철거도 한번 터뜨리고 텔 쓴다는 생각하고. 그리고 이번 라인까지만 밀고 가고 싶긴 합니다. 욕심이긴 한데 남자는 욕심 부려야지. 좋았어. 저야 얼타주면 좋죠. 과잉성장 룬과 궁 스택으로 체력을 올려주면 됩니다. 뭐 헤카림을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못 잡는다 하더라도 이거 잡았는데요? 초가스 세! 그리고 헤카림이 안 세요. 지금 결론, 결정적으로 헤카림이 템이 안 나와서 안 센데 철거도 계속 터뜨리면은 좋단 말이야. 아닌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 모르겠다. 어쨌든 돈 빨고 있죠. 야, 그래도 빨리 오긴 한다, 친구야. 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내가 이긴다고. 안 된다고, 바보야. 이 선마면 이 진짜 아파요. 마나도 별로 안 쓰는데. 지금 적 최대 체력이 사 퍼기 때문에 나는 딜 안, 안 올려도 세. 궁스택 그냥 쓰겠습니다. 궁은 최대한 계속 계속 쓸 거예요. 킬각 안 나오면. 와라. 새끼 남자답지 못하네. 적폐챔으로. 편안. <laughs> 궁스택 편안. 현재 체력이 벌써 천팔백이 넘었거든요. 이거 철거되면 아프죠? 집 가서 템을 맞춰올까 했는데 리신이 왔네. 벅. <laughs> 벅이래 씨. 에, 다음에 궁으로 먹을 때 벅이라고 해야겠다. <laughs> 벅. 그리고 이거는 철거 초가스잖아요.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거대한이 들어갑니다. 거드라. 거드라 딜이 타워에도 들어가거든? 그리고 체력도 붙었고 딜도 붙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이거 갑시다. 지금 일 코에다가 요림이라 엄청 세요. 자, 당분간 궁 쓸 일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씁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헤카림 안 와? 저 왜 저기서 죽고 있냐? 나한테 죽지.
야만인들 욕심.
저 타워 철거반이거든요?
더블
철거들 지금 꽤 아파. 벌써 사백 도. 아, 달달하다. 자, 십이 분 삼십 초 만에 뽑을 먹었습니다.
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체력은 이천오백? 아, 체력 미쳤다. 진짜 쭉쭉 오른다. 하위. 어허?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내 궁 어디로 들어간 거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 쿨이 돌긴 돌았거든? 들어간 긴 한데? 들어간 거 같긴 한데. 티아메 초가스. <laughs> 티아메 초가스. 체력은 이천육백이죠? 빨리 십일 렙 찍어서 이거 강화합시다. 궁 하나 더 찍으면 추가 체력도 들어간단 말이에요. 자, <laughs> 십사 분 체력 삼천오십. 궁 스택으로 두 번 더 미니언으로 쌓을 수 있거든요. 최대한 그냥 빨리 쌓아버리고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헤카림 로밍. 자, 지금 현재 철거들이 몇인지 볼까요? 와, 벌써 팔백오십 뜨는데? 그리고 제가 요림의 주먹이랑 티아메스 가가지고 생각보다 에이디 딜이 나와가지고 잘 박혀요. 이거 너 형 너무 우습게 봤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형 너무 우습게 봤는데? 안 돼, 나 쎄. 너도 날 좀 우습게 보는 것 같네. <laughs> 체력 쭉쭉 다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엥? 그래, 뜨자. 니들 소원대로 떠준다, 내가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자, 철거. 꽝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이씨. 그만, 그만해, 너 좀 그만. 그만해. 이 새끼들 진짜. 아이 새끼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괜찮아. 궁쿨 돌렸으니까 괜찮습니다. 현재 거드라, 정당한 영광, 닌신까지 나왔단 말이에요. 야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십팔 분도 안 됐는데 철거디로 삼천백 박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탑을 파
채워져요. 어. 철거딜 구백육십사. <laughs> 지금 과잉성장도 있기 때문에 씨에스도 잘 먹어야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쿨은 아니 궁을 이제 미니언한테는 육 스택 다 채워가지고 챔프 먹어야 되거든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챔프?
무슨 일이시죠, 신사?
음... 애쉬 먹자. 뭐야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먹어도 됩니다. 굳이 애쉬만 먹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. 십 스택. 크기로는 십 스택이 최대 스택이에요. 현재 체력은 삼천구백이죠. 와, 야, 근데 초가스 체력 진짜 쉽게 오른다. 십구 분 오십 초에 원래 이런 체력 안 나오는데. 귀엽네?
나는 싸울 때 미소 짓는 사람이지.
귀엽네? 진짜? 덤벼, 이씨. 덤비. 덤비 새끼야.
전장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블랙실드 그런 거 없다. 모랑딜이 좀 잘 박히긴 해. 체력 비례 데미지를 줘가지고. 나같이 체력 돼지한테는 쥐약이긴 하지. 이제 와, 이십일 분 체력 사천칠백구십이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궁으로 천삼백 추가 체력 얻고 과잉성장으로는 이백사십육 얻었어요. 십육 렙 빨리 찍어야 돼. 십육 렙. 어어, 맞다. 드래곤 먹으면 이거 스택 사이지. 어, 드래곤 먹으면 스택 사이지. 와마. <laughs> 아, 서렌! 야! 아직 확인 안 했단 말이야. <laughs> 예끼. 이거 후반 갔으면은 체력 많은 우습게 찍었어요. 우습게. 가고일로 뻥튀기도 할 수 있잖아. 그러면 철거룬으로 타워 한 방에 가는 마법도 보여드릴 수 있는데 거기까지 못 보여드렸네요. 재밌긴 했는데 초가스가 초보자들한테 좋아. 난이도가 없는 챔프라서 별로.